오늘 고린도후서 6장의 분위기는 사실 본문만으로 이해하기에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읽다 보면 이게 무슨 이야기인가 싶은 부분이 좀 있지요. 명확하진 않지만 지금까지 성경을 연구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이렇습니다. 아마 고린도 교회는 사도 바울을 향한 거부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것이 정확하게 어떤 이유에서 시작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고린도 전서가 전달된 후에 고린도 후서가 전달되기까지 그 시간 동안 사도 바울과 고린도 교회 사이에는 좋지 못한 관계가 지속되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도 바울이 사도가 아니라고도 했던 것 같고, 그가 전해준 복음에 대해서도 수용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사도 바울은 그런 고린도 교회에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구애의 손길을 내밀고 있는 걸로 이해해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 맥락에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11절에서 13절입니다. 고린도 교인들이여, 너희를 향하여 우리의 입이 열리고 우리의 마음이 넓어졌으니 너희가 우리 안에서 좁아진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심정에서 좁아진 것이니라. 내가 자녀에게 말하듯 하노니 보답하는 것으로 너희도 마음을 넓히라. 사실 안 해도 그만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복음을 안 들으면 그게 사도 바울 손해겠습니까? 고린도 교회의 손해죠. 사도 바울이 잘못한 것도 아니고 복음을 전하려 한 것밖에 없는데 그런 나를 싫어한다면 그 상대방이 문제 아닐까요? 라고 사도 바울은 생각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복음을 전하려 한 것이 사도 바울의 마음이라는 거죠. 미워도 다시 한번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마음을 요구하는 것은 아닐까요? 나를 괜히 미워하는, 나만 보면 못살게 구는 그 사람까지 복음으로 구원받아야 할 대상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는 거죠. 그리고 그와의 회복이 내가 해야 하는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말하는 것은 아닐까 싶어요. 그 한 사람을 찾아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을 기억하면서 나 또한 그를 향한 그 사랑을 거두지 말아야 한다는 것. 오늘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먼저 구원받은 자의 모습은 아닐까 싶습니다. 오늘 내가 그렇게 품어야 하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그 사랑을 실천하는 오늘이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